32살까지 미친 욜로 생활을 즐기다가 집살돈은커녕 결혼자금 한푼도 없던 저. 갑자기 정신이 번쩍! 임상병리사였던 저는 병원퇴근후 N잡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던 중 코로나 터짐. 안정적인 월급과 팀장직을 과감히 박차고 나와 코로나 의료진으로 2년 기간 동안 휴일없이 일했어요. 이때 꿈꾸던 결혼을 했지만 곧바로 코로나 종결과 함께 찾아온 백수생활 시작. 하하. 남사장님은 월급만으론 미래가 캄캄하다며 자영업을 하자 했고 제 앞날까지 캄캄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정말 미쳤쥬? 30대 자영업자 이야기 유튜브를 즐겨보던 저희는 새벽부터 김밥을 말아 지하철역 앞에서 판매하는 영상을 보는 순간 어?
그래, 자영업 까짓거 우리도 해보자. 그날로 샌드위치를 연구해서 깡만 남은 저는 생각 많고 걱정 많은 남사장님을 데리고 용감하게 경기도청 청사 앞, 과천청사 앞으로 새벽 장사를 하러 가게 됩니다. 저희는 어떻게 됐을까요?